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수영을 하다 보면 어느 레인은 단체로 수모를 맞춰 운동을 하고 또 다른 레인에서는 각자 개인 수모를 쓰고 운동을 하는데요. 단체로 수모를 맞춘 반의 특징은 대체적으로 수영 수준이 꽤나 높은 반입니다. 왠지 다같이 똑같은 색의 수모를 쓰니 단합도 잘 되는 것 같고 운동도 더 잘하는 듯 보입니다. 수영장 연수반으로 갈수록 단체 수모를 맞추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친밀한 인간관계. 수영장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성별, 연령별로 특이한 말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옆에 있는 사람이 말을 걸 때나 대화를 할 때 어, 저요? 저요? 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일상생활에서도 나오는 습관인데요. 식사는 하셨나요? 아, 저요? 팔을 뻗어야겠어요. 아, 저요? 왜 저요만 할까요? 여기서 너 말고 누가 있니? 자, 둘이서 이야기를 하면서 말끝마다 뒤에 저요? 라고 하는 것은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경계심과 함께 방어 기제가 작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현상이 불안정하다입니다. 집에서 엄마가 밥 먹어! 이러면 아, 저요? 라고는 안 하거든요. 집이 편하니깐요. 그러나 수영장에서 똑같은 수모를 쓸 경우에는 자신도 모르게 경계심은 낮아지는데요. 무언가 하나의 소속감, 일체감이 우리 편이라는 인식과 함께 이거 동질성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제 저요라는 말이 안 나오거든요. 단체 수모 안 쓸 때는 일 번 가라고 옆에서 떠미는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굉장히 그 순간에는 미웠지만 같은 수모를 쓰고 나니 아, 나 운동 열심히 시켜주려고 일 번으로 보내는구나 하고 같은 말이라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조기 축구에서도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새로운 팀에 가입하는 순간 팀 유니폼을 하나씩 맞추는 게 이거 조기 축구의 국룰입니다. 박쥐처럼 팀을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여러 군데 차는 사람들은 토트넘, 파리 생제르맹, 뮌헨, 맨유 유니폼하고 비슷하게 생긴 축구 유니폼이 집에 수북히 쌓여있습니다. 이사라도 가면 다시 축구팀 가입해서 새 유니폼을 받게 되거든요. 조기 축구에서 유니폼을 딱 입는 순간 아버지뻘 되는 분에게도 아, 그냥 형님이라고 말합니다.
땡땡땡씨라는 말은 처음 가입했을 때나 한번 불리우고 동일 유니폼을 딱 입는 순간 원팀, 즉 다들 형님, 동생 하는 겁니다. 제일 고참 형님도 아들뻘 되는 사람에게 행님이라는 소리를 들으니 괜히 젊어진 느낌도 들고 가정보다 마누라보다 여기를 더 편하게 느끼는 것이죠. 유니폼과 유사한 수모는 서로 간의 배경, 학력, 성별, 나이의 경계를 무너뜨려 친목과 화합의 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체계적 질서 유지. 단체로 똑같은 수모를 맞춘 반은 강사쌤 없이도 수업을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 만약 강사쌤이 몸이 안 좋아 수영장에 결석을 한다. 연수반은 자체적으로 무슨 운동을 할 것인지 비상사태 돌입하는데요. 회장과 총무 일 번에 의해 결정되어지며 평소와 다름없이 질서정연하게 운동을 스스로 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닌 그동안의 짬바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평소보다 더 많은 운동량을 소화하는 것이죠. 쌤의 설명이 없기 때문에 오직 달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같은 연수반이지만 수모를 단체로 안 맞춘 경우도 있겠죠. 보통 회장, 총무 없이 각자의 개성과 프리함을 존중하는 자율적 분위기의 연수반 말입니다. 누군가 대표가 없기 때문에 회원의 리더 자리는 공백이면서 강사쌤의 입김대로 움직이는 반인데요. 이때 강사쌤이 결석할 경우 누군가 총대를 메고 아, 다같이 접배평자 오 세트 자유형 일 킬로미터 갑시다 하고 앞장을 서야 하는데 괜히 나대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각자가 따로 운동을 합니다. 따로 해도 운동이 되긴 하지만 누구는 자유형하고 또 누구는 평형을 할 경우 속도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후반에 가면 운동량이 전체적으로 부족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왕복으로 움직일 경우 접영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 기준을 제시하지 않으면 오늘 접영은 그냥 꿈속에서나 해야 할 판이죠. 같은 수모를 착용할 경우 누군가 단체로 추진을 했다는 의미이고 총무와 회장이 있을 확률이 크겠습니다. 어떤 역경이 와도 총무, 회장 일 번만 있으면 강사쌤 없이도 한동안 잘 돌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셋째, 꿈은 이루어진다.
처음에는 레인 열 명에서 시작한 단체 수모가 어느 순간 사람이 많아지면서 서른 명에서 사십 명으로 쭉 늘어나는데요. 이러면 괜히 욕심이 더 생겨납니다. 수영장은 좁으니 더 넓은 바다, 강, 장소를 변경해봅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로 먹방과 수영이라는 컨텐츠로 주변의 모든 수영인들에게 즐겁고 재미있는 동호회로 소문이 자연스럽게 나는데요. 작은 수영장에서 시작한 연수반이 이제는 지역 내에서 알아주는 가장 큰 수영 동호회로 바뀌었습니다. 바다에서 뭐 행사한다면 지역 내 가장 큰 수영 동호회라고 초청도 받고 이제는 연수반이 아닌 지역에서 가장 유명해진 동호회죠. 동호회에서 같은 수모, 같은 슈트 등 단체로 주문할 것이 많아 용품 업체에서는 동호회에 많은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사람이 몰리고 관심사가 집중되는 곳에서는 당연히 경제적 이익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거철마다 명함 돌리고 인사하는 사람들이 약속을 잡고 찾아오기 때문에 권력이라는 달달한 힘도 절대 무시 못하겠죠. 지자체에서 열리는 마스터즈 수영시합에서도 가장 많은 인원이 참석한 동호회에 큰 점수를 부여하고 아무래도 풍부한 인적 자원이 곧 좋은 수영 기록과 연결되어 상위권을 다 휩쓸게 됩니다. 모든 성공은 수영장 작은 레인에서 시작되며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 큰 꿈을 펼칠 수도 있는 것이죠. 연수반에서 단체로 수모를 맞출 경우 부작용도 존재합니다. 펑키타, 다이아몬드, 백핑크 수영복으로 이쁘게 장만했는데 연수반 단체 수모와 어울리지 않을 때, 아 이럴 때 참 난감하죠. 연수반의 팀 컬러는 파란색인데 핑크 수영복에 핑크 수모 쓰고 싶지만 총무님의 눈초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눈치가 보여 나중에 놀러갈 때 핑크로 쫙 세팅할 계획이죠. 그리고 수모 원가를 꼭 인터넷에서 확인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단체 수모 맞춘다고 내 돈 이만 원 걷어갔는데 인터넷에 보니까 재질이 오천 원짜리인 겁니다. 아이고 그래. 총무님 말은 수모 사고 남은 비용은 다음 다가야 할 때 쓰인다고 하는데 이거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수영장 게시판에 글 남기는 거죠. 단체로 돈 걷고 뭐 맞추려고 하지 마라. 이런 글귀요. 내 돈 이만 원 내놔라. 이렇게 단체 수모를 맞췄을 때 장단점이 뚜렷이 나타납니다. 장점으로는 친밀한 인간관계는 물론 체계적 질서를 통해 화목한 동호회로 성장할 수 있고요. 단점으로는 개인의 자율성보다 단체로 따라 움직이게 되며 개인의 불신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들 반에서 단체로 수모를 맞출 경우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은 컨텐츠로 활용하겠습니다. 전국의 연수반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